대전 서구갑 더불어민주당 장종태 의원입니다. 에, 지난 구월 정부가 출산 크레딧을 첫째 자녀부터 적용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작년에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제오 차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에서 출산 크레딧을 첫째 자녀부터 확대하고 국고 부담 비율을 늘리면서 사전 지원 방식으로 변경하는 방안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 중에서 크레딧을 첫째 자녀로 확대하는 내용만 지금 간단하게 발표를 했거든요. 이사장님, 제오 차 국민종합운영계획에 따라서 현재 사후 지원 방식으로 시행되고 있는 출산 크레딧을 사전 지원 방식으로 전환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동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반드시 그렇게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출산 크레딧 사전 지원 방식은 당장 몇 년간은 재정 지출이 발생하겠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국민연금기금 지속 가능성을 연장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피피티를 좀, 예, 피피티요. 복지부에서 받은 추계 자료를 보면은 정부가 발표한 출산 크레딧 첫째 자녀 확대안의 재정 소요 추계액은 백오십조 칠천칠백칠십오억 원입니다. 사후 지원 방식을 기준으로 한 추계액입니다. 같은 조건으로 출산 크레딧 첫째 자녀 확대안을 사전 지원 방식으로 추계했을 때 백팔조 구천구백팔십구억 원이 소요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약 사십이조 원이나 재정 소요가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복지부, 어, 진영주 연금정책관님 좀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복지부 추계 자료에 따르면은 출산 크레딧 첫째 자녀부터 사전 지급 방식으로 지원했을 때 이천이십육 년에 소요될 것으로 추정되는 재정이 칠천칠백구억 원으로 돼 있더라고요. 국장님, 무슨 뭐 방학 숙제를 미루는 초등학생도 아니고 당장 내년부터 칠천칠백억 원이 재정이 투입이, 투입이 되는 것을 잠시 회피하려고 정부가 미래 세대에게 사십이조 원의 추가 재정 부담을 떠넘기는 게 이게 뭐 바르게 된 정책입니까? 이게 청년 세대에 대한 형평성을 제고하겠다며 세대 간 갈라치기까지 하면서 보험료 차등 부과 방식 같은 듣도 보도 못한 정책들을 도입하고 하더니 최근에 정작 출산 크레딧 같은 재정 시한 폭탄을 청년 세대에게 떠넘겨버리는 이 윤석열 정부의 이중적인 태도에 정말 국민들이 진저리가 날 정도입니다. 그리고 출산 크레딧을 출산 장려 목적으로 도입된 정책이지 않습니까? 정책이지 않습니까? 에, 저출산 대책 수립과 시행, 시행은 국가 책무이고 따라서 그 비용도 국가에서 부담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그 의원님
예, 안 하셔도 됩니다. 답변. 피피티를 한 번 더 어, 보시고요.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 발의되었던 출산 크레딧 일반회계 재정 분담률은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상향하는 것으로, 어, 발의되었던 국민연금 법안이 복지부와 기재부에서 검토한 의견을 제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기재부는 현행 재원 분담 체계에서 일반적인 지원을 빠르게 증가되고 있으므로 일반회계에서 칠십 퍼센트를 부담하는 개정안은 과도한 수준이라면서 그 늘 그래왔듯이 반대 의견을 냈고요. 국장님, 기재부의 핑계가 참 좀 어처구니 없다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일반회계 지원보다 연기금이 분담하는 비용은 훨씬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반회계 부담금은 과도한 수준이고 연기금의 부담금은 가지, 에, 에, 과도하지 않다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복지부는 저출산 정책이 범국가적인 사업임을 고려하여 국가정책 부담이 필요하다는 검토 의견을 냈었었는데 지금도 그 의견에는 변화가 없습니까?
국고 지원이 좀 더 확대해야 된다는 부분은 저희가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전체 국고 전체적인 측면에서도 좀 어, 고민을 해야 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도 에, 구월에 발표한 연금개혁 안에는 왜 출산 크레딧 전액 국가 부담이 포함되지 않았는지가 의문이고, 기재부로부터 혹시 뭐 압박을 받기라도 한 것인지, 예? 아니면 말로만 그냥 국가 부담을 얘기하고 있는 건지, 이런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정책에 반영을 좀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의견이 있습니까?
부처끼리 뭐 서로 압박 그런 건 아니고 저희가 항상 협의하는 그런 관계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도 출산 크레딧에 대해서는 그 어떤 가입자들의 실질적인 그 가입 기간을 제고하고 또 여성 그 가입자들의 어떤 출산율 제고 효과가 있기 때문에 확대하는 방향에서는 분명히 저희도 동의하고 그래서 이번에 그 지원 대상 어, 기간도 확대를 했습니다. 다만 의원이 지적하셨듯이 이제 사원 지정, 사전 지정 방식이나 이런 거는 좀 재정적인 부분도 좀 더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 연금 개혁안에 좀 담아서 또 국회에서 또 논의 많이 해주시면은 저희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앉으셔도 되겠습니다. 예, 국민연금법 제삼 조의 이 국가의 책무에서 보면은 국가는 국민연금법에 따른 연금급여가 안정적 지속적으로 지급되도록 필요한 시책을 수립 시행해야 한다라고 강령 규정으로, 어, 어, 만들어 놓았습니다. 복지부와 공단은 연금급여가 안정적 지속적으로 지급될 수 있도록 출산 크레딧과 관련하여 필요한 시책인 사전 지원 방식 전환, 일반에게 전액 부담에 대한 나름의 그 협의를 좀 가지시고 어, 또 이에 대한 대책을 좀 수립하셔서 저희 의원실로 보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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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연금 개혁은 그 핵심이 예, 노년 세대에서 소득을 보존을 해주는 것이 핵심 사항인데 이런 식으로 뒤로 비도함을 밀고 밀고 하다 보면은 결국 나중에 이 젊은 세대가 노인 세대가 됐을 때 엄청난 어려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